Stand by.
Stand by래. Hello, hello.
Hello, hello. 准备跳，
听不懂。
准备跳。
韩国人，韩国人。
哦，你是韩国人，
啊，韩国人，韩国人。
我是朝鲜人。
뭐라는지. English, English.
<laughs>
English, English. 따거, 따거.
我只会 Japan,
Japan?
Japanese, Japanese.
Japanese? China?
China?
You China?
No, I'm Japanese.
久しぶり.
오빠, 오빠.
<laughs> 왜 미친 오빠 이러고 있네. Let's go, let's go. 일본인이라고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오빠는 한국어잖아. お兄ちゃん. Nice.
Yeah, good.
Nice お兄ちゃん. <laughs> 아, 이거 중국인이잖아. 누가 봐도 중국인인데 거짓 부렁을 치고 있어. You real Japanese?
No, sorry.
Yeah, you Chinese.
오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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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오빠 이러고 있네, 진짜. <clears throat> 妹妹, 妹妹,
No, 오빠. <laughs> Good.
妹妹. <laughs> 오빠 이러고 있잖아. 목소리 굵직한 남성이 나한테. Let's go, let's go.
Okay, go, go, go.
이 형님 목소리 어디서 만났던 목소리 같은데? 저 예전에 한번 만났던 사람 아니야? 저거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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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clears throat> 한번 만났던 것 같기도 하고. Enemy, enemy.
Wow, wonderful.
Nice.
Good, good job.
참지 않기. 수리키트 아니었나? 아, 전판인가 수리키트? 완전 재밌는 형이네 이거.
Fire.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캣!
Good.
Good! We are 兄弟.
Newbie.
Newbie.
Newbie. Newbie.
Newbie. Nice. 안녕하세요. Hi hi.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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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Up, up, up.
안 돼!
Nice, nice.
죽지 마 좀! <laughs> F F 이랬던 것 같은데 나한테? 맞지? F F 이랬던 것 같은데. 있다. 아, 병신!
한 명 더 있어. Nice!
Nice, nice.
그렇게 형식적인 대답은 필요 없어. 저리 가. 넌 매번 그런 식이지. 아이고 진짜.
Wow.
형! 그만 좀 놀아 진짜. <laughs>
Come, come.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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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한명 기절이다. 아이고 환장하겠네. <laughs> 진짜, 진짜. 이 밑에 한 명 붙어있는데 지금. Wow. 아이고 뭐야, 미션 감사합니다. 똥살치 똥살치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이제 누군 못 살려. 네, let's go let's go let's go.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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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laughs> 아니, 저긴 줄 알았어. <laughs> 아, sorry.
오케이, 兄弟.
삐졌어, 삐졌나봐. <laughs> 아이씨, 내가 너 몇 번 살려줬는데. <laughs> 때릴 수 있지. 미안하다. 아니, 나 적인 줄 알았어, 진짜. Enemy, enemy.
No, nami.
저 집이 in circle이었단 말이야? 아, 내가 이 집에 있었구나. 아, 이거 박아야겠는데, 이거. 이번 단차 써야겠다. 좀 써야겠네. 저기 두 명, 여기 두 명 같은데? Let's go, let's go. 1번 막아야 돼, 우리 숑디. 에, 보급, 보급, 보급. 에, follow me, follow me. 에, 에. 뭐야, 이게 죽어?
Good, good.
Let's go, let's go. 에, follow me, follow me.
오케이, 오케이.
Let's go 兄弟. No no. Let's go 兄弟. 아니 애플 애플 에프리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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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아니 진짜 미치겠네. 다시 다시. 아씨. 아니 그. 아 저기 올라갔어야 됐는데. 안돼. 아. 파인애플.
하이요.
오 깜짝이야.
아구파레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그 잘하시나요?
베린이에요.
베린이에요?
네.
저만 믿으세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저도 베린이거든요.
오케이 베린이끼리 사고 한번 쳐봅시다.
다 같이 화이팅! 네, 좋습니다. 베린이끼리 1등 해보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고.
오케이, 가보자고. 어디 가실까요, 그럼?
아 따라가기 눌렀지롱.
북캠, 북캠?
오케이 북캠 go.
오케이, 북캠, 북캠 가서 이기는, 살아남으면 돼.
그쵸 그쵸. 갑시다 갑시다.
에이. 갑시다. 아니, 잠시만요.
네?
베린이가 아니잖아요.
베린이 맞다니까요? 베린이에요.
ESC 누르니까 베린이가 아니잖아요. 아니, 딴 데 가죠. 어디 갈까요?
아니 <laughs> 베린이끼리 부트캠프 가야죠.
아니, 당신만 살아남을 것 같아요.
아니 님 내리고 싶은데 내려요. 따라갈게요.
오케이. 탕목 가죠, 탕목.
탕목이요?
네.
바로 내리면 되나요?
네.
님 여기 한 뻥 안 치고 20명 오는 것 같은데요?
아, 다들 절 좋아해가지고.
여기 탄목 캠프인데 지금?
<laughs> 오히려 북캠이 사람 못 쓸 수도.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저희 베린이끼리 보여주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베리니 파티 만세!
오케이, 만세, 베파, 타이팅.
2명 온다. 그리고 연마을에 4명 들어요.
아, 오케이, 연말 확인. 만나러 갑니다. 예? 아, 저.
도움이 필요하다.
오케이, 어디, 어디, where?
도망친 중.
오케이, 어디, 언놈이야.
파밍하죠 여기?
아, 그래요? 도움이 필요하다면서요.
제가 도망쳤습니다.
아, good, nice 판단.
오, 발소리 발소리.
오, 앞에! 앞에!
죽여 죽여! 베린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예, 예, 예.
죽여버려 죽여버려! <laughs> 님 앞장서 주세요. <laughs> 님, 이 앞 창고에 사람 있는 것 같아요. 조심해요. 저 창고에 아까 한 명 내리긴 했음. 얘가 다른 팀 같은데 얘가 왜 이렇게 늦게 왔지? 너무 너무 무대포인데? 안돼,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잘못 샀어. 하, 미친. 앞에 있어요 앞에.
아니, 무슨 일이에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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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잘못 샀어요. 1번에 있음.
오케이. 나 마이크 끄고 말하고 있었구나.
님 제가 섬광 던질 테니까
아, 예.
바로 저 따라오세요.
제가 바로 달려나감. 오케이. 어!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나이스. 예, 좋았다. 맞아요. 저 9시에 할 것 같아요.
나이스. 9시에 한다고요?
시간이 밀려가지고.
뭘요? 뭘요? 뭘 9시에요?
9시에 저녁을 먹을 것 같아요.
아, 저녁이요?
네.
<laughs> 이 사람 방송한 사람이다.
저녁 좋아하세요?
아, 근데 님 그 목소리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네. 어디서요?
여기 들어본 것 같은데?
아니, 제 목소리가 흔하긴 해요.
아니에요, 흔하지 않아요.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흔해요. 저 게임할 때마다 어디 남자 잼민이라는 소리만 들어가지고.
잼민이 같긴 한데
네. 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잼민이 같다뇨, 이 사람아.
잼민이 아니에요?
아, 제가 이래봬도 나이를 좀 먹었습니다.
<laughs>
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님 딴 데 가죠.
하긴.
9시에 그래서 저녁 드신다고요?
네, 저녁 메뉴 추천 좀.
돈가스, 제육볶음.
오케이.
뭐죠? 그 성의 없는 그 대답은?
별론데? <laughs> 좋은 것 같아요, 돈까스. 제육.
정말 영혼이 없네요.
<laughs> 아니, 아이, 저 매운 거 못 먹어요.
불닭볶음면. 그러면은 제육볶음이 딱이네요.
오케이. 마라 로제 엽떡 먹어야지. 맛있겠다.
마라 로제 엽떡이요?
네.
<clears throat>
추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오케이. 네, 저 통이 하나가 모자라요.
뭐라고요?
<laughs> 아, 총 하나가 없어요.
총 두 개신데요?
아예 하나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오케이.
오케이. 안, 필요 없긴 해.
앞에 파밍하죠?
오케이.
<clears throat> 님,
네.
유튜브에서 목소리 들어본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유튜브 어디서요?
모르겠어요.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아. 기억은 안 나는데.
네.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요?
지금 사실 저 성대모사 하고 있는 중임.
어, 아닌가? 치지직에서 들은 것 같은데?
치즈직 어디서요?
치지직에서 들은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남.
그래요? 차 소리. 죽여요?
네네.
죄송해요. 보냈어요. 너무 빨라. 죽여, 이걸? 역시 베린이. 보여주나?
못 죽였어요.
<laughs> 까비. 복수하러 다시 오지 않을까요?
차소리, 차소리, 차소리. 어, 또 온다.
네. 차 소리. 바로 내려. 내렸다. 나이스.
잘한다!
좋았다! 이야, 와.
나이스.
예. 나이스. 네. 이미 다 때려 놓으신 것 같던데, 보니까.
무슨 소리예요? 근데 님 여기 좀 위험함.
아, 근데,
우리 빨리 가야 돼, 여기.
아, 잠시만요.
마을에 있는 애들 때문에. 죽는다, 죽는다!
아, 그래요?
누가 쏜다, 쏜다, 쏜다!
구라 넣어, 구라 넣어!
빨리 와요.
오케이. 저 큰일 났어요.
왜요?
총알만 많이 주어서 구상을 하나도 못 먹었어요.
이게 저 두 개인데 하나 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네. 네. <clears throat> 님,
네.
빨리 어디서 방송해요?
왜요?
알려줘요.
네.
목소리 들어봤어요.
근데 목소리를 들어볼 리가 있는 게, 뭐지? 차 소리.
목소리를 들어볼 수가 없나요? 아니, 못 주겠어요.
네, 그게 없는, 아, 오케이. 누가 싸요?
저 녀석들. 님, 이 밑으로 내려와요.
오케이. 아유, 아유.
저기 1번까지 쭉 뛰어가세요.
오케이. 씨, 씨.
아, 나 QBU가 아니었구나. 와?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기다릴게요.
님, 이 판하고 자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유, 아유, 좀, 하품이 왜 나왔지?
지금 연속 세 번째 하품임.
<laughs> 생각보다 많이 했네.
잠깐만, 우리 머리 위에 왔다. 머리 위에 왔음.
오케이, 오케이. 하긴, 하긴. 총 들었음.
여기 1번 쪽.
이 바위 위에. 하지 마요. 아이, 대가리. 아, 머리 위에. 바로 위에 있어요. 화이팅! 잘한다, 잘한다.
안 돼! 까비 까비.
아, 까비.